주니지니,
미끄럼틀. 오늘은 우리 주니와 지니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열심히 계단을 오르는 주니와 지니. 정말 씩씩하게 올라오고 있네요. 높은 계단임에도 불구하고 지니도 힘차게 계단을 오르네요. 주니야, 지니야, 어디를 가고 있니? 아하, 미끄럼틀을 타러 왔구나. 정말 재미있겠다. 재미있는 미끄럼틀 놀이. 우리 주니와 지니가 차례를 지켜가며 미끄럼틀을 타고 있네요. 슝! 밑으로 빠르게 내려오는 미끄럼틀. 용감하게 타고 내려오는 주니와 지니.
우와, 안상준!
정말 씩씩하구나. 우리 친구들도 주니와 지니처럼 미끄럼틀을 타보는 것은 어떨까요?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우와, 안서진!
안녕.
주니지니.